안녕하세요. 푸르미 다육입니다. 오랜만이지요? 진짜 다육이가 너무너무 예쁜 계절을 보내고 있는데요. 충분히 지금 이 집에서도 햇빛을 받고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거든요. 진짜 여기 블루엘프 잠깐 보여드리려는데 흑괴리가 너무 키가 커서 요 블루엘프가요, 와, 요렇게 보려고, 이 얼굴을 보려고 그 여름을 보내고 우리가 힘들게 관리했던 것 같습니다. 와, 블루엘프 너무 예뻐서 요 모습에 반해서 제가 참 많이 드렸는데요. 오늘 제가 이 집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 다육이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. 더 예뻐지려고 <laughs> 키핑장으로 제가 오늘 이사를 조금씩 하려고 하거든요. 따로 이사 업체를 부른 건 아니고요. 제가 오늘은 저 혼자 있어서 제가 조금씩 옮겨 놓고 내일은 또 우리 아이들 고모가 좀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같이 옮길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못다한 거는 다음 주 저희 짝꿍 비번날에 이렇게 같이 한번 옮겨 보려고 하거든요. 창아에 있는 모두 이제 옮길 것 같고요. 그리고 국민이 잘 웃자라는 아이들은 또 갈 것 같고, 여기에 정말 쪼꼬미들은 제가 너무 아쉬워서 이사가는 집에 좀 데려가고 싶은데요. 아직 어떤 아이를 데려갈지 결정을 못했답니다. 이 계절에 예뻐서 이웃님들 영상 보면요, 진짜 행복한 계절이 온 것 같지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바구니 여기 담아서 제가 좀 오늘은 조금씩 옮겨 볼 생각입니다. 지금 베란다가 너무 어수선해서요. <laughs> 좀 담기가 그런데 저기도 막 지금 되게 어수선합니다. 박스도 많고, 여기 창에 있던 요쪽에 틀에 있던 요런 바구니들은 제가 다 떼서요. 지금 다육이 다 밑으로 놔둔 상태입니다. 요렇게 놔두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옮기려고요. 옮기기 전에 이제 여러분께 이 집에서 마지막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. 여기 도테랑 다시 제가 분갈이 해줬거든요. 깍지가 우글우글거려서 너무 이제 여기 안 씻고는 안 되더라고요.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해야지 조금 허물허물한데요. 좀 자리 잘 잡겠죠. 예쁜 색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희 집도 가을이 깊숙이 와서 <laughs> 아이들이 얼굴이 정말 예쁩니다. 요 레드 맥도가리가요, 점점 이제 빨갛게 물들어 오겠지요.
지금 이제 옮기려고 다육이 물도 좀 많이 안 줬거든요. 옮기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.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이라 <laughs> 뭐가 힘들까 여러분들은 아마 또 그랬을 텐데 엘리베이터가 없답니다. 와, 대략 난감하죠. 저기 바구니 무게도 좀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다육이 화분 무게도 있고 흙 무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물고 파는 애들 또 물도 줘버리면 무게가 더 배로 될 것 같아서 키핑장으로 가면 이제 물 주려고 물 안 준 아이들이 많습니다. 목말라서 지금 아이들이 바싹 말라 있는 아이들도 많습니다. 이렇게 오늘요, 다육이 이제 이사한다고 여러분들께 보고 드립니다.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키핑장으로 갈 예정입니다. 키핑장 가서요, 제가 차곡차곡 또 얹는 모습이라든지 진열하는 모습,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된다면 제가 한번 또 영상을 담아 볼게요. 여러분, 어떻게 또 키핑장에서 요 아이들이 진열이 될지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지금 시간이 한 오후 1시 조금 넘었는데요. 오늘 대구 날씨는 조금 구름이 가려 있어서 요렇게 옮기고 작업하는 거는 조금 시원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고요. 그리고 키핑장으로 가서 또 한 번 더 안전 문자가 왔네요. 마무리 인사하려고 하는데 <laughs> 네, 이제 오늘은 이사한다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또 이사 다 해서 또 다 마무리되면 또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행복한 가을 예쁘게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